요거는 약간 카툰 느낌이죠. 카툰 느낌. 이런 거 이렇게 써서 여기다가 아까 봤던 요런 것들, 이것도 있었네. 요런 것들. 아, 이건 색깔이 안 맞는다. 그럼 요거 쓰면 되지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검은색은 조금 스타일이 아니니까 검은색이 아니라 이 녹색, 요런 느낌으로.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색이어도 그냥 검은색과 이 비슷한 계열의 이 녹색의 검은색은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좀 더 느낌이 살죠. 만화적인 효과로 사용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생성기 보면 여기에 카툰 클라우드 요거 생겼어요. 그래서 만약에 카툰 클라우드 딱 넣어요. 이렇게 되죠. 회색이. 여기는 다시 흰색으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넣을 수 있고, 여기는 하늘색이고 흰색인데 여기가 노란색이면 노란색보다는 파란색보다 조금 진한 이런 색으로 쓰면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. 클라우드. 클라우드도 재밌더라고요. 여기 보면 이렇게 구름을 이렇게 <laughs> 이동시킬 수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, 위로 올라가는 것, 구름들을 보시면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. 행동을 같이 하는 애들은 같이 묶여 있는 겁니다. 이게 연결을 해놓고 거리로, 그러니까 3D니까 거리로 멀리 해놓으니까 이 속도가 위아래로 올라오는 속도가 달라 보이는 것 뿐이지 같이 움직이는, 똑같은 거 만들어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. 이렇게 보면 만들 수 있죠. 이제 좀 형태를 많이 바꿀 수가 있네요. 점점 구름이 많아지는 건가? 이런 느낌이고, 점점 복사되는 것 같아요. 이건 클라우드가 점점 복사되고, 이제 스피드, 그 다음에 좌우 이동, 그 다음에 상하 이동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색상도 바뀔 수 있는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만약에 나는 핑크 구름이 좋은데요. 그럼 얘도 색상을, 자막의 색상을 쉐딩으로 이동해서 색상을 핑크인데 좀 더 진한 핑크, 다홍색이나 핑크 이렇게 사용하면 핑크, 다홍색 쪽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죠. 그 다음에 난 좀 더 특이하게, 그럼 그라디언트에서 인스타 색상, 한쪽은 다홍색, 한쪽은 빨간색, 이렇게 해서 좀 안 보인다 그러면은 다홍색을 좀 넣는다든지 이렇게 그러면 좀 티가 나죠. 좀 바꿀래요. 빨간색을 밑으로 내리고 다홍색을 위로 올리고 아래쪽이 어두운 게 나니까. 그 다음에 여기요, 그라디언트에서 흰색을 많이 넣고 아래다가 검은색을 핑크를 좀 이렇게 넣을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톤을 기준으로 밝기와 hue를 좀 틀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전체적으로 영상과 자막이 좀 어울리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요거 말고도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그거랑 같이 쓰면 좋겠네요. 생성기에 요런 배경들하고 같이 쓰면 카툰 느낌이 나겠죠. 뻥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럴 때는 퓨전 페이지로 이동해서 키프레임을 못하게 놨네. Ungroup해서 보면 얘가 요 스타, 뒤쪽에 이 별 모양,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이 spline, 이거는 구름 모양인 것 같고, 그러면 백그라운드 라이트, 이건 라이트, 뒤쪽에 이런 느낌. 자, 텍스트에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 있죠. 다시 그럼 뭐 그라디언트를 한다거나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. 테두리와 여기 색깔을 같이. 자, 여기서 보다는 조금 어두운 색깔이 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스타, 요건 어떤 백그라운드야? Dot background네. 도트 조절할 수 있고, 이렇게 ungroup 했을 때 나타나는 요게 이제 요 점점점점 요거고, 요거를 얘와 얘를 엮어놨으니까 같이 움직이도록 해놓은 거죠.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라든지 이렇게 하고, 이 검은색을 바꿨으면 좋겠는데, 스타 이거를, 이 스타를 어떻게 바꿀 수가 없나? 이렇게 스타를 바꿀 수 있고, depth를 바꿀 수 있고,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, 위치도 이동할 수 있고, 이 검은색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걸 못하게 해놨냐? 왜?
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사용하려면 요 정도, 지금 보여드린 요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. 클라우드 지우고, 얘는 뭐야? 그럼 얘네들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써도, 그래서 뭐 요런 느낌으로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는 안 바뀌겠죠. 퓨전으로 이동했을 때 한 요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거. 조금 어두운 녹색, 어두운 녹색, 노란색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이니까 흰색이 조금 안 어울리니까, 아, 백그라운드 3번하고 같이 연결을 해놨구나. 그럼 백그라운드 3번을 바꿔야 되겠죠. 어두운 색으로. 검은색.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고, 약간 환타선전 요런 느낌? 풀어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. 다빈치 리졸브에서 제공하는 이런 텍스트들을 보고 이렇게 뜯어보다 보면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배우게 되더라고요. 타이틀에 있는 이런 자막들과 함께 생성기에서 이렇게 카툰 느낌의 이런 배경들을 추가한 건 결국 카툰 느낌의 영상을 요런 느낌의 영상을 만들게 하게끔 이제 빌드업을 해 놓은 거죠. 이게 좋다 나쁘다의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근데 이런 느낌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재밌지 않나요? 그 다음에 효과로 한번 가볼까요? 이걸 어떻게 이렇게 더 줄일 수도 있고, 앵글을 할 수도 있고, 텍스처를 조금 이렇게 거칠게 부드럽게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효과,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다 이렇게 할 수도, 요거를 좀 스케일을 줄여서 요런 느낌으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여기 이렇게 이 간격을 좀 넓힐 수도 있고, 줄일 수도 있고, 이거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, 요것도 컨트롤 안 되는 거 보니까 블러를 놓고 여기서 블러를 움직이는 거네요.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고. 그 다음에 컬러. 컬러는 이제 테두리의 색상을 바꿀 수 있는 거. Outline color. Background color도 있네. 아, 요 이렇게 번지는 느낌. 지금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했잖아요. 이렇게 하지 않았을 때의 백그라운드의 컬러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네요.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매번 이렇게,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이거 복사를 해볼까요? 복사를 하면 어떤 느낌으로 만들 수 있냐면 얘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이 시작 부분에 모션이 있잖아요. 모션을 이용해서 인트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으로 가보죠. 자, 뭐 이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겠는데, 이런 방법이 있는 반면에 이게 정신없을 수 있어요. 이런 부분을 만약에 인트로로 이렇게 해서 쓴다고 하면, 저라면 이거를 복사해서 얘네들을 컴파운드 클립으로 묶을 것 같아요. 묶어서 코믹 북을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처음에 모션이 한번 나오고 이 상태 그대로 액션만 바뀌는 거죠. 이게 더 깔끔하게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션이 너무 정신이 없으면 집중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거든요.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하나의 액션에서 이렇게 그림만 바뀌는 형태로 하는 것이 어떨까.